머리숱 많은 사람은 한 번쯤은 들어본 별명. 해그리드. 나 또한 해그리드로 불렸었다. 머리숱이 너무 많은 관계로 아침부터 때 아닌 전쟁을 하기도 한다. 이차. 머리 감는 시간이 오래 걸리는 건 기본이고, 아! 제일 스트레스인 건, 와, 이게 진짜 다 내 머리카락인 건가? 엄청 빠진다. 에휴, 머리나 말리자. 응? 왜 그대로지? 응? 뭐야, 또? 아이, 왜 안 말하는 거야? 아이, 바람 총동원이다! 에휴, 아이고야, 머리숱이 많으면 말리는 것도 일이야. 그리고 돌돌이는 항상 필수지. 요즘 같은 여름에는 머리숱이 많으면 남들보다 더위를 두 배로 타기도 하는데, 으아, 더워. 안 되겠다. 머리를 묶자. 다 묶으면 어깨 커 보이니까 반만 묶어볼까? 아, 진짜 장군? 아니야, 그냥 시원하게 한 번에 묶자. 아이, 두 번을 헐렁해서 세 번 묶었더니 아, 아파. 아니, 에이, 그냥 똥머리로 묶자. 됐다! <laughs> 똥머리가 아주 시원하고 이쁘게 말려. 머리끈이 사망하셨습니다. <laughs> 나는 전생에 바야바가 아니었을까 싶다.